어쭈, 자고 있어? 와, <laughs> 지금 바빠 죽겠는데 일어나. 일어나, 임마! 내 거?
아, 야, 나도!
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
아, 나도!
야, 다 먹었어.
야, 우리 여기 좀 더 길게 할까?
길게 해야 될 것 같아.
아니면은, 야, 야, 아니면은 여기를 그냥 어차피 여기도 걸어, 걸어 다닐 수 있으니까, 가로를 그냥 아예 그냥 여기도 다 부실까?
그치, 그치, 그치. 여기는 좀 냅두고, 여긴 좀 집 만들어야 되니까, 요거 가로 좀만 더 하고, 야, 세로로 해서 십자가 만들자. 그럼 좀 재료 수급이 괜찮을 것 같은데?
밥 줄게.
어, 야, 배고파. 야, 빨리, 빨리.
어, 뭐야. 구워놨네, 쥐가. 뭐야.
아니, 근데 구워놨는데 좀 오래 걸려가지고, 이거 죽는 거 아니야, 이거? 이거, 아, 야, 음식도 좀 모아놔야겠다. 어, 됐어, 빨리. 어, 먹었어.
왜?
어, 야, 좀 구워놓자. 물고기 있네.
야, 지금 한시 방향에
야, 이거 안 된다. 이거 왜 안 돼?
이동할 수 있냐? 아, 못하냐.
뭐, 맞지 않는다는데? 야, 이거는 좀 큰 데서 구워야 되나봐. 물고기가 커서 그런 것 같은데?
또 구워?
아, 이거 좀 상위 버전이 있나 보네. 오케이, 뭔지 알았어. 야, 나 간다. 더 이상 앞으로 안 간다. 배가. 가자, 가자. 이게 빨리 올라가야 돼. 아니면 가라앉으니까. 어, 뭐야. 걸렸어. 어, 됐다, 됐다. 아, 요런 거는 다 그냥 재료구나. 뭐, 특이한 아이템이 없네. 요 정도도 좀 도움이 되니까, 요런 거는 지나치면 안 돼. 좀 아이템 파밍을 위주로 지금은 해야 되니까. 아, 뭐야, 이거, 씨, 갈매기. 아, 이 갈매기가 이것도 뜯어먹나 보다. 일단 다 수확해. 어, 요건 아직 안 자랐고. 심자. 음, 좋아. 뭐야, 음악이 바뀌었어. 이게 왜 안, 안 오지, 이게 쓰레기들이? 뭐 할 게 없어, 이제. <laughs> 어, 희한하네 이거. 이거 돛을 사용하면은 이게 쓰레기들이 안 오나? 뭔가 가끔씩 이게 이런 타이밍이 있는데 바다 위에 떠내려오는 쓰레기들이 이게 안 오더라고. 뭔가 어려워. 일단은 음식도 준비해놓고 물도 좀 끓여놓고. 아, 이게 섬들이 죄다 이런 거다. 이거 사다리로 하면 되나 이거? 이거 계단으로. 어, 됐다 됐다. 어, 야 이거 계단 하-, 하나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? 일단 요거 하나 설치하고 바닥도 하나 하고. 어, 됐어 됐어. 어, 됐다 됐다 됐다. <laughs> 야, 이거 노가다로 될 것 같은데? 이거 왜 안 돼? 빨간색인데? 이거 왜 안 되지? 너무 가까워서 그런가? 이것도 안 되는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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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좀 땡긴다, 배.
어, 좀만 당겨봐. 야, 나 이거 재료가 없어서 그렇다. 여기 딱 하나만 계단 더 하면은 딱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. 손톱. 아, 이게 못이 아니고 손톱이구나. 손톱 두 개만 더. 됐나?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어, 야, 됐어. 야, 가보자. 뭔가 섬들이 죄다 높은 데 있어. 가자, 가자. 아! 야, 꼈어. 아이씨. 야, 뭐 상어.
아, 아, 이 새끼.
야, 이거 조금만 더 노저봐.
오,
이게 자꾸 밀려나. 야, 요 정도면 딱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.
다시, 다시 배, 배 댈게.
오케이, 오케이. 됐나? 아, 됐다, 됐다, 됐다.
됐어?
아, 야, 나 올라왔어. 얘 뭐 다 꽃밖에 없어. 인벤토리 꽉 찼어. 아,
야, 투척식 앵커 어디다가, 아, 여기.
앵커 한 번도 안 해봤는데? 이거 뭐야? 못 올라가나?
음, 던져놨어, 일단.
어, 야, 됐다. 올라왔어.
어,
꽃이랑 뭐 판자랑.
이거 되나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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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된다, 도끼로.
아, 큰일 났다, 씨.
야, 이거, 나 너도 올라와. 이 도끼로 하면은, 뭐, 나무 판자, 뭐, 야자나무 잎, 뭐, 열매, 열매 씨앗 다 준다, 이거. 이걸로 키워야 된다.
아, 나도 캘래, 아.
빨리 와.
아, 나도!
빨리 와.
아, 나도 캘래, 아. 아, 제발.
빨리, 빨리 올라와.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뭐 필요 없으니까.
아, 나도 캘래.
씨앗. 음, 알았어. 그 배에 그 밭 해놓은 거 있잖아. 큰 거. 그게 나무 전용인가 보다. 좋았어. 난 다 했어.
야, 그 위는 어떻게 올라갔어?
이거 그냥 점프해서 막 비볐는데? 야, 너 일로 와봐. 내가 도끼 줄게.
어?
해봐.
야, 버리는 거 어떻게 하냐?
그냥 드래그 하면 돼.
아,
그 뒤에 있는 나무 있거든. 네 뒤에 있는 거? 그거로 한번 해, 찍어봐.
내 밑에 있는 거?
아, 네 뒤에 있는 거.
어.
나무 때려봐봐. 여기 뭐 열매랑 뭐 나와.
이거 배라고?
어, 어. 야, 이거 아까 나 막 올라왔는데 안, 안 된다, 이거. 요 섬에 해당하는 건물을 지을 수가 없나 봐.
응.
이거, 아, 뭐야, 이거?
꽃. 야, 어떻게 올라갔어?
그냥 비볐는데? 해봐. 안 돼.
됐다.
어, 됐냐? 이걸 일단 뿌개고. 아니다, 일단 딱 여, 여기까지만 하면 되겠다. 그렇지. 이것도 하나 더 하고, 조금만 더 하면은 십자로 될 것 같아. 그러면은 십자로 해가지고 방 나눠서, 뭐, 여기는 농사 짓는 거, 여기는 뭐 동물 키우는 거, 여기는 침대, 뭐 그렇게 나눠서 한번 좀 집처럼 만들어 보자. 일단 새벽이다.
아, 복도 없고, 막.
이거 야- 야자수 열매인가 이거? 열매 안 열렸는데 되나? 어, 야, 된다. <laughs> 야, 재료 나와.
오.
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
또 심어.
바로 심을 수가 있나 이거?
심을 수 있어?
해볼게.
야, 있다, 있다.
어, 야, 됐어, 됐어.
심었어? 심었네.
야, 심으면은 저 이거 뭐 물고기도 필요 없겠는데? 농사만 지으면 되잖아 이거.
도끼. 뭐가 필요하지?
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
판자, 돌.
야, 배고파.
상어고기 만들고 있어.
상어고기?
아!
이거 언제 구워져? 얘, 나 죽어.
아, 상어 잡았는데, 창이 부러져가지고, 못, 못, 못 담았어.
어. 야, 이거 상어고기는 되게 좀 부피가 커서 좀 오래 구워야 되나?
아니,
야, 나 이젠 진짜 죽겠다. 일단 물 좀 먹고.
볼트.
자, 물 좀 좀 채워주고. 야, 이거. 야, 큰일 났다. 나, 나, 나 죽어. 이건, 아, 아, 이건 안 되잖아. 뭐 없나? 아, 이거 겁나 오래 걸리네. 야, 뭐 있나 봐야겠다. 뭐 없나? 어, 여기 뭐, 뭐 있다. 망고. 일단 망고 좀 먹고 있어야겠어. 어, 야, 이거 망고 어, 엄청 차. 야, 이거 갈매기. 야, 이거 망고도 엄청 찬다. 농, 이거 농사가 답이구만.
어?
야, 이거 안 구워진다, 진짜.
배고파?
아, 지금은 괜찮은데. 이건 아직 안 자랐구나, 이거는. 보자. 아, 됐다, 됐다. 먹어보자. 야, 어떻게 이 상어고기보다 <laughs> 망고가 더 많이 차냐? 아, 이거 좀 뭐 이상한데, 이거? 뭐 과일 같은 게 최고잖아, 그러면. 또 여기까지. 오케이. 야, 됐다. 거의 다 됐다.
야, 앵커 붙여놨어.
앵커? 아, 이- 이게 앵커야? 어,
응.
야, 좋다, 저거.
어?
어? 야, 잠깐만, 이거, 그거 만들자. 사다리. 왜, 왜 안 돼?
나무? 어, 나 나무 있어.
나무? 오케이. 만들어줄게.
점!
회전. 아, 뭐야 이거.
어, 야, 지금 같은 때 한 번에 되겠는데? 오, 뭐야!
<laughs> 됐지?
가는 길에 그냥 길이 생겼어.
야, 이거 별거 없어 또.
아, 꽃만 겁나 많아.
죄다 꽃이야 이런데.
꽃 필요도 없는데.
좀 큰 섬은 없나? 여긴 좀 별로다.
저기 어떻게 올라가지?
이 올라갈 방법도 없어. 뭐 건물도 안 지어지고 해서. 섬은 이제 많이는 안 가봤는데 이런 섬은 다 비싼 것 같아. 이거 말고 무슨 엄청나게 큰 섬이 있던데. 약간 뭐 랜덤으로 만나나? 야, 이 못 올라가 이거. 지어지지도 않아. 안 돼, 안 된다고. 그, <laughs> 그 곡괭이로는 안 돼. 어, 간다, 간다, 간다. 뭐야. 스크랩. 이거 좋다, 이거. 스크랩 여기 많네. 여기 많이 있어, 바닷속에.
일반적인 접근으로는 저기 올라갈 수 없나 봐. 타워로 만든 다음에, 그래야지 올라갈 수 있나?
음, 뭐, 집을 한 삼 단, 사 단으로 지으면은 저런 섬 같은 거는 그냥 걸어가지 않을까? 어, 산소, 산소, 올라가야 돼. 아, 빨리 죽겠다. 야, 일단은 십자는 거의 다, 만- 다 아예 만들었어. 일단 울타리를 지어볼까? 일단 끝에다 지으면은 상어가 뜯어먹으니까 일단 여기. 야, 여기는 그거 한다. 그 농사 짓는 방 할 거야. 어, 됐어. 좋았어. 여기도 문. 아씨, 나무가 없다. 어, 이렇게 열고 닫고 할 수가 있네. 야, 여기다가 그거 하면 되겠어. 그거 뭐야. 망고나무 한 두 개, 야자수 두 개, 뭐 수박, 파인애플 이런 거 싹 다 심으면은 될 것 같아. 너무 공간이 큰가? 하고 한쪽에는 잠자는 데 만들고. 됐어.